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이번 십일 점 십 패치에도 많은 변경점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패치는 챔피언들의 변화도 분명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정글 메타의 변화가 가장 큰 핵심이었죠. 이에 따라 정글 메타 변화의 수혜자들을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까 합니다. 어떤 정글 빌드들이 떠오르고 있는지 연구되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우선 정글 오공입니다. 오공은 리메이크 직후 챔피언 자체 value가 매우 높았던 시절 top뿐만 아니라 정글로도 기용되었던 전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후 자체 성능의 너프를 꽤 받으면서 주 라인이 top 라인으로 굳혀졌었죠. 그런데 이번 십일 점 십 패치로 정글 오공이 다시금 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십일 점 십 패치 정글 쪽 방향성이 성장형 정글러들보단 그래도 갱킹형, 초반 교전에 강력한 챔피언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쪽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삼 렙 구간 기준 여타 육식 정글러들 못지않은 힘을 보유한 오공 또한 패치 방향성에 들어맞는 챔피언이었죠. 또한 강타로 바위게 보호막 파괴가 가능해진 점도 궁극기 이외에 씨씨기를 보유하지 못한 오공이 웃을 수 있게 한 원인입니다. 게다가 원래 오공의 장점이죠. 육 렙 궁극기 value 또한 상당히 높으면서도 성장 기대치까지 있는 오공이기 때문에 갱갱갱 메타와 성장형 메타 그 중간 어디에 있어야 하는 지금 정글 상황에서 잘 들어맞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정글 오공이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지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섭 정글 오공은 승률 오십일 퍼센트, 픽률 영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픽률이 낮긴 하나 괜찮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강력하게 주목해 봐야 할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정글 오공의 가능성에 대해 주목하게 된 데이터는 전세계 지표에 있습니다. 전세계 기준 십일 점 십 패치 이후 픽률 영 점 오 퍼센트에 승률 오십삼 퍼센트 선을 지금까지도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승률이라면 충분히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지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글 오공의 빌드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 코어는 한국 섭, 해외 섭을 막론하고 신파자가 가장 좋은 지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top 오공의 신파자 일 코어 통계가 그리 좋지 않은 것과는 대조적이죠. 정글 오공은 top 오공에 비해 지속딜 싸움보단 짧은 시간에 빠르게 딜을 우겨 넣어야 하는 챔프입니다. 또한 top에 비해 성장 기대치가 낮기 때문에 캐리력보단 안정적인 딜탱을 추구하게 되죠. 때문에 딜은 조금 약하더라도 안정성이 높은 신파자 쪽의 승률이 현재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신파자에 있는 최대 체력 비례 주문검 효과는 정글 몹에도 적용되기 때문에 중후반 jungling이 상당히 빠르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이후 이 코어는 블클, 스테락, 굼드라 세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블클은 가장 무난한 선택지입니다. 궁극기 각 타격당 블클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육 스택을 쌓는 것이 가능하죠. 체력과 쿨감 옵션도 모두 출중하지만 유일한 단점으로는 오공의 Q 방어력 감소와 신파자 방어력 감소 옵션에 곱연산이 겹치기 때문에 방관 효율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스테락은 오 대오 한타에서 빛을 발하는 아이템이며 굼드라는 본인의 캐리력을 끌어올릴 때 선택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후에는 적절한 딜탱 bruiser 아이템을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다음 십일 점 일일 패치에 오공 정글의 주력 아이템인 신파자, 블클 모두 버프가 예정되어 있어 더욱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주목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빠르게 정글 오공 룬 세팅을 보여드리면서 다음 빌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정글 메타의 수혜자 중 하나입니다. 리신 앨리스뿐만 아니라 신짜오도 대표적인 갱킹형 정글러 중 하나이죠. 현재 신짜오의 일 코어는 월식으로 대부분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짜오의 일 코어 중 철갑궁의 승률이 유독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률이 워낙 낮아 표본이 부족한 감은 있으니 해외 지표도 한번 살펴볼까요? 전세계 기준으로 볼 경우 철갑궁 신짜오의 선택률이 약 십삼 점 팔 퍼센트로 상당히 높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본수가 약 만여 판에 육박함에도 월식보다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죠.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이유를 잠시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생각보다 신짜오의 방관 효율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순수 스킬딜이라기보단 평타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인데요. 물론 초반 구간 톱날 단검을 뽑은 직후 W의 데미지는 매우 강력하지만 그 이후로 힘이 점점 빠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한편 철갑궁의 하위템에는 절정의 화살이 있습니다. 절정의 화살 기본 옵션에는 기본 공격 시 정글모 추가 데미지가 있죠. 평타 비중이 높고 jungling이 좋지 않은 신짜오에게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즉 초반 강함을 약간 덜어내는 대신 안정적인 성장과 중후반 딜 기대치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철갑궁이 더 높은 승률을 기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철갑궁이 완성되기만 한다면 훨씬 안정적일 뿐만 아니라 초반의 강함을 아예 포기하는 방안도 아니기 때문이죠. 이후 이 코어는 정수약탈자를 선택합니다. 철갑궁과 정수의 궁합은 이전부터 워낙 유명했었죠. 지난 정수 변경이 공격력과 가격을 모두 낮추는 패치였기 때문에 이 코어 쪽으로 좀 밀려났습니다. 이 코어 이후로 올릴 경우에는 너프의 영향이 그리 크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삼 코어 이후에는 가엔을 올리거나 극단적으로는 무한의 대검을 올려 캐리력을 극대화하는 빌드도 존재를 하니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빌드는 자객의 발톱 value를 중심으로 아직 자발이 대중화되지 않은 챔피언들을 짚어볼까 합니다. 우선 자객의 발톱의 메인 옵션은 당연 돌진 효과입니다. 때문에 근거리 챔피언들이 주로 사용을 하죠. 그런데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효과가 바로 신화급 지속 효과입니다. 자발에는 유일하게 고정 물리 관통력 패시브가 붙어 있는데요. 보통 방관 효율이 높은 챔피언들은 대부분 퍼센트 방관보다 고정 물관의 효율이 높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탱커보단 딜러에게 데미지를 넣기 때문이죠. 또한 이런 챔프들은 대부분 후반 기대값이 그리 높지 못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고정 방관을 빠르게 갖추는 자발의 value가 다른 방관 아이템에 비해 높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우선 카직스의 데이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드락사르의 선택률이 가장 높지만 자객의 발톱 승률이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카직스는 이 코어로 가성비가 매우 좋은 독사의 송곳니를 올려 빠른 이 코어로 물관 사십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최근 에이디 암살자 챔피언들의 메타이기도 하죠. 이후 삼 코어로 물관 수치가 조금은 낮지만 밤의 끝자락을 올리더라도 충분한 방관을 챙길 수가 있겠습니다. 카직스는 특히 해외 서버에서 평균적으로 더 높은 승률을 기록해왔던 것으로 유명한 챔프인데요.
일 코어 지표나 이 코어까지 지표를 살펴보면 계속해서 좋은 승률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십일 점 십 패치 탄력을 받고 있는 카직스에게 자발 빌드까지 힘을 더해 줄 수 있다면 은근한 꿀향기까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바루스도 역시 드락사르보다 자발의 지표가 더욱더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코어 마나문해를 통해 방관을 챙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삼 코어로 빠르게 세리나를 올리거나 밤끝으로 안정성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객의 발톱 바루스의 경우 엠에스아이에서도 등장한 바가 있고 실제로 많은 화제를 이끌었는데요. 사용 효과도 적 미니언에 사용하면서 궁극기를 연계해 예상치 못한 궁호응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근거리 챔피언에 비해 활용도는 낮겠지만 미니언, 몬스터에 사용 가능하다는 점을 잘 이용하면 충분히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바루스는 엠에스아이에서 총 열 번 등장하였는데 이중 자발 바루스 빌드는 총 세 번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 조합에 따라 치속 바루스까지도 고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위 유저들 사이에서 바루스에 대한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마지막 빌드는 정글 빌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lol.ps 웹사이트 빌드 연구소에 올려주신 게시글을 바탕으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빌드를 이해하기 위해선 클레드라는 챔피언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클레드의 체력은 클레드의 본체와 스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때 클레드와 스칼 체력을 모두 더한 것이 사실상 클레드의 전체 체력으로 간주되어 리그오브레전드 내에 가장 높은 기본 체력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편 스칼의 체력은 전부 추가 체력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추가 체력 개수에서 특히 이점을 가져갑니다. 이러한 클레드의 특이한 체력 구조에 주목을 한 빌드 구성이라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거드라는 십일 점 팔 패치 일 코어 아이템으로 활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추가 공격력 개수가 최대 체력 일 퍼센트에서 추가 체력 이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클레드의 추가 체력은 스칼까지 포함되어 다른 챔피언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항이 버프가 되어버렸습니다. 패치 이후 십 레벨 기준 거드라 일 코어를 완성했을 때 추가 공격력이 팔 더 증가하죠. 그리고 나선 이 코어로 태불방을 올려 체력 스탯을 이용한 탱킹 데미지를 극대화합니다. 태불방 데미지 또한 추가 체력 개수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 효율이 어마어마하죠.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선 거드라를 올린 이후에 태불방을 올려야 하는가 하는 물음이죠. 실제로 현재 일 코어 태불방, 이 코어 거드라의 지표는 충분히 평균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아이템의 순서를 바꿔야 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우선 티어가 올라갈수록 일 코어 태불방 완성 이후 육 초 이상 싸워주는 적은 많지가 않습니다. 지속 싸움에서 태불방이 유리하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방마저가 모두 올라가는 태불방은 에이디, 에이피 중 한 가지 데미지만 들어오는 라인전 상황에서 효율이 썩 높지 않습니다. 반면 거드라는 정직한 공격력 증가, 뛰어난 라인 푸시, 높은 추가 체력 등 태불방보다 라인전에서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태불방이 안 좋은 건 당연히 아니죠. 태불방의 진가는 한타 단계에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스칼을 한번 돌릴 수가 있고 지속 싸움으로 흘러가는 양상이 되었을 때 태불방은 그 어떤 신화 아이템보다 강력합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두 아이템의 순서를 바꿔서 올리는 것이죠.
이후 삼 코어로 추가 체력 백 퍼센트의 개수를 가진 찰떡 아이템 가고일을 올려주시면 베스트입니다. 이러한 방향에 맞춰 룬도 착취를 추천드립니다. 이미 지금도 정복자의 선택률이 높긴 하나 착취가 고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죠. 착취 또한 최대 체력 개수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영구적인 체력 증가 옵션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체력 개수로 딜을 하는 클레드에게 최적의 룬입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이 떠오르기 위한 필수 조건으로 아이템과 챔피언의 조화를 꼽는 현 시점에서 이보다 클레드에게 잘 어울리는 빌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신 물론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체력 스탯을 주로 올리기 때문에 베인이나 코그모 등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에 매우 취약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태불방 클레드의 자체 승률이 높았다는 점, 클레드에게 최적의 빌드라는 점 때문에 정말로 큰 기대가 되는 그런 빌드입니다. 전세계 지표를 살펴보아도 태불방과 거드라를 갖추었을 때 승률이 높은 가운데 일 코어는 거드라를 올린 경우가 더 높은 포텐셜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공유드립니다. 장인 챔프라는 점이 걸릴 뿐 숙련자들에겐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오늘 십일 점 십 패치 새로이 연구된 빌드의 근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 still want me.